잠을 자도 귀는 듣고 있는 나, 통화하면서도 밥을 먹는 나, 샴푸와 치약을 같이 바르는 나, 너무 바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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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 것도 나쁘지 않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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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 것도 제법 괜찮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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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 것도 나쁘지 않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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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 것도 제법 괜찮아.
숫자가 매일 존재하는 것 같아. 에이. 꿈을 그리는 나와 꿈에 나오는 나, 누구를 탓하기도 늦은 것 같아. 한두 번이 아니야 이런 후회가. 후회를 할 때마다 부르는 노래. 그러니 가사가 맨날 우울해. 어쩌겠어 그게 난데, 어쩌겠어 그게 난데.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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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 것도 나쁘지 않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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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 것도 제법 괜찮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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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 것도 나쁘지 않아.
와우, 날씨 very good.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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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 것도 제법 괜찮아.
여긴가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이거 백현이가 싫어하는 건데?
먹어서 없애자. 맛있어? 세훈이가 좋아하는 밍밍한 거? 얼음만 좀 사면 맛있다는. 애들 여기 앉았던 것 같더라.
지금부터 사업으로 가겠다고 뭐 그런 식으로 이야기해가지고 한 건데 일단 이 부분은 제가 월요일 날 제가 네.
아, 진짜 배부르다, 야.
방금 누구였죠? 방금 누구였냐고요?
말하는
그래도 언니랑
Twin deluxe ocean view로 예약 주셨고요. 결제하실 건 없으신데 카드는 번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요. 감사합니다.
여기 근처에 ATM인가 볼까? 쩐다.
미쳤다. 너무 좋아.
TV도 바로 앞에 있잖아.
따라라라따.
테이블 있어서 좋다.
그니까.
야, 너무 좋은데? 내가 지금까지 갔던 호텔 중에 역대급.
나도.
근데 화장실
이거 어떻게 여는 거죠?
여기 담비인데?
헐, 야, 여기 너무 대박이야.
그리고 이거 오래된 털이 이렇게 쪼글쪼글해지는 거 뭔지 알지?
아, 맞아, 맞아.
이렇게 뒤틀려가지고.
아, 여기 대박이야.
뭔지 알지?
야, 너무 좋아.
귀요미.
아, 너무 좋아. 빨리 오세요, 도레미 어머님.
귀돌이 또 왔대.
이리 와.
아니야, 너가 떴어?
네가 떴다고?
응.
진짜로?
응.
대박.
헐, 귀여워.
귀여워.
헐, 고마워.
근데 일단 착용해봐요, 여러분.
그래, 맞아.
사이즈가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
노래는 유엔빌리지 틀어놓고. 세상 뽀짝한 인형.
얘 귀가 여기 있어. <laughs> 이렇게? 너 진짜 금손이다.
야, 너 이거 어떻게 떴어?
너 손으로 못하는 게 없구나.
아니, 이거는 진짜 뜰만 했거든? 이거는 근데 이거 뜰 때 구멍이 안 보이는 거야.
너무 귀여운데요?
아, 귀여워! 야, 잘 어울린다.
하얀색 완전 귀여운데? 아, 흰색입니다.
어, 흰색입니다.
흰색입니다.
<laughs> 알았어.
뽀레메는 흰색입니다.
흰색이에요.
너무 귀여워.
야, 너무 귀여워. 미쳤어. 나 오늘 이러고 나간다.
야, 너무 귀여워.
예쁘다.
진짜 고마워.
진짜 고마워.
야, 이거 솔직히 12,000원 주고 사야 돼.
그니까.
아니, 근데 나는 내 거는 내
너 이거 어떻게 떴어?
대박이다.
다이소에서 실 사가지고
너 3일 동안 화 삭히기 위해서 이런 거만 했니?
유튜브에서 찾아보고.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야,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엽다. 미치겠다. 야, 너무 귀여워. 어떡하면 좋아.
인사하고. 왈츠 쳤잖아.
미쳤다. 바다의 왕자 나올 것 같아.
<laughs> 겨울에 바다.
다시 돌아온 바닷가.
겨울에. 바다 냄새 난다. 안 나는데?
나도 사진 안 나?
<laughs> 제가 분위기를 망쳤거든요.
기분이 이상해, 얘들아. 그냥 싱숭생숭하다, 갑자기. 바다 보자마자. 진짜 싱숭생숭하다. 아! 폭신폭신해.
다리 2m로 찍어줬다.
미치겠다.
아.
어! 야, 진짜 잘 찍었다. 인생샷이다.
내가 2m로 찍어줬다. <laughs>
대따 크겠어.
아, 좀 더 쓰는 세심함.
아, 나 경수 보고 싶다, 진짜.
방금 찍었어야 돼.
찍었어야 돼! 찍었나요?
아.
바다 어떻게 그리지? 완벽하다. 완벽하다.
오늘 밤 우린 바다 바람 아래 넓은 파도 위로 우린 서핑.
못 갈 것 같아. 맞아. 그때도 애들 쇼케 아니었으면 안 갔어.
거기 막차 끊기면 그냥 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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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너 있어? 없어. 아, 뭐야, 이거 안에 뭐 이상한 거 들었다.
아까 먹어봤다며. 아, 이걸 먹어봤다는 거야?
이거 매운 파르트.
벌써 어두워졌어.
하루 진짜 짧다. 해가 금방 지니까.
차만 탄 거 같은 거.
우와, 무슨 배가 지나가.
물이라는 게 약간 진짜 신기한 것 같아. 저렇게 이렇게 가득 찬 거를 보면은 그냥 사람 기분이 그냥 이상해지지 않아?
맞아.
나는 너네랑 그때 한강 갔을 때도 진짜 기분 이상했거든? 그때 밤에 사진 찍을 때?
맞아, 맞아.
괜히 사람 되게 센치해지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세트 메뉴도 있네.
아, 차는 왜 이렇게 많이 주냐?
우리의 부산 여행을 위해서. 짠! 2년 동안이야.
아니야, 우리 제주도 가기로 했잖아.
그냥 콘치즈랑 조개맛.
먹어볼게요. 멀리서 찾아오고 그럴 맛은 아니고 그냥 부산 온 김에 먹을 맛이다.
낙곱새는 인정. 낙곱새는 회사 언니가 낙곱새 그냥 체인점에서 먹지 왜 동네까지 가냐 이랬었거든? 근데 엑소 덕후투어 하러 온 거면 동네는 솔직히 난 가도 된다 생각하는데 여기는 오지 마세요. 아무도 오지 마세요.
아무도 너무 맛있어 이런 거 아니에요. 얘기 안 해. 무언의 표시를 날리는 중. <laughs> 야, 이거는 씨발 서울에서도 먹는 홍합 아니냐? 이게 뭐냐. 아, 이거 진짜 에바다. 근데 신선은 하네.
다음 카카오맵인가? 그거 말해주고.
어, 그게 맞네. 별점이 막 별 한 개도 아깝습니다 이런 거였어.
야, 다음 거 9시 4분인데 그냥 15분 기다릴래? 아씨, 진짜 기성 본능 오진다 우리. 야, 못 가. 조개구이가 나올 것 같아.
아, 진짜?
나 1년에 택시
나 맨날 타는데.
가운 있잖아, 가운.
대리석.
현장엔
금장식.
안 흘리고 먹을 자신이 없어. 미안해, 이렇게 내가 지금.
이거 접시 갖고 가.
어디 관심도 없어 난. 이거 마실래? 주스?
아, 너무 좋다. 아니, 비 왔어.
그래, 지금은 안 오니까 다행이다.
볼 수 있지. 지금은 안 오면.
날씨가 소나기로 돼 있더라고.
돌고래인가?
어. 헐, 이거 좋아. 아, 고맙습니다.
에하. 아무도 없다. 너무 우리가 좋은 자리 차. 바다 냄새. 안녕하세요. 저쪽으로 가보고 싶어.
일단 가보자, 밥 먹고.
이런 바다를 원했어. 어제 바다는 너무 잔잔말이야. <laughs> 이런 파도를 원해.
잔잔바리가 잔말이야.
진진자라 아니야.
맞아.
맛있겠다.
우와. 잘 먹겠습니다. 맛있는데? 본죽에서 파는 그런 차원이 다른 맛.
고소한 맛인데 약간 그거보다 더 진한 고소한 맛.
음. 되게, 되게 뭔가,
색깔부터 다른데?
진한.
전복 내장까지 다 들어간.
맛있다.
되게 먹을수록 맛있다. 그치? 진짜 맛있다. 끝났어.
이거 해줘. 이거 발장은 해줘야 된다고.
저기요. 저기요.
이거 뭔지 알지?
웃는 노. <laughs> 빠바밤밤밤. 잔인한 것들 따다다다단.
인간도 아니야.
수치스러워. 수치스러워. 매달고 즐기지.
빠바밤빰빰.
모두 다 버리겠다고? 포기하겠다고? 모든 것들을 다 거부하겠어요.
당신과 결혼하려도 둘은 아주 잘 어울리니까.
아무도 데이비경의 노래는 부르지 않아.
데이비 노래 뭐더라?
잠든 아이를 훔쳤네 막 이런 노래 있잖아. 뭔지 알지? 욕심에 눈이 멀어.
빠바바바밤 이거지?
어.
야, 이거 물 준면이가 준 거 아니야?
어?
이거 맞아.
어, 맞아 맞아. 이거 뭐야?
간장이랑 오리장 아니 고추장.
이것만 먹고 사이다? 사이다 하나 먹으자.
양심도 없지.
먹을 것 하나 500원마저 빼.
진짜 사이다네.
스프라이트.
빨리 먹어보세요.
나도 깻잎.
Try try. 맛있어. 맛있어? 오, 나도 먹어야지.
진짜 맛있어. 완전 두꺼워, 이만해.
이쪽 반대쪽은 왜 이렇게 하트가 크죠?
많이 먹어.
내 스타일이다.
우와. 조레미 씨 여기 좀 봐주세요. 오른쪽, 가운데, 왼쪽 부탁드립니다.
포즈 부탁드립니다.
파이팅 포즈 한번 해주세요.
위험한 한번 해주세요.
손하트 부탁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나 지금 또렘이랑 아이 컨택했어.
부럽다.
또렘 오빠가 날 봐주고 있어.
날 봤어.
날 봤어.
아. 좋았어. <laughs> 왜?
여기 카페 좋다. 나 조용해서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 아, 아까 진짜 아침에 햇볕 뜰 때 진짜 좋았는데.
갑시다.
꿀고구마 호박고구마죠. 나는 가운데 이렇게 한 번 까고 위아래 뚜껑 까고.
이거 아이스 유리야. 이가 시려워.
아, 나 그런 기분 좋아해.
고기 맛있는 겁니다. 도다리 꿀거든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랍스타 회 나도 먹어보고 싶다. 맛있을 것 같아.
나도 그건 안 먹어봤어.
그치?
랍스타 회?
응. 애들 먹은 거.
나 절대 못 먹어.
왜?
갑각류잖아.
어, 나도 못 먹네.
잊어버렸어 천천히 걷는 법. 잃어버린 것 같아 내 모든 것. 앞만 보고 달리다 보니 어느덧 전부 달아버린 나의 신발들도 나의 감정선. 잠을 자고 있어도 깨있어. 깨어있을 때면 꿈을 꾸는 중이야. 나를 한번 들어 깨워줘. 현실을 깨달은 네 얼굴 또한 결국 웃고 있겠지. 너는 어떻게 걷고 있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어? 어딘가로 가고 있는 중이야. 아니면 정처 없이 또 돌고 있어. 너만 괜찮다면 이번에는 너의 발걸음에 한번 맞춰보고 싶어.
너만 괜찮다면 이번에는 너의 발걸음에 한번 맞춰보고 싶어.
엑소엘.
Yeah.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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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 것도 나쁘지 않아.
사랑하자. 안녕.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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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 것도 제법 괜찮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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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 것 천천히 천천히 걷는 것도 제법 괜찮아.